배분 요구를 했죠. 또 안승순이도 배분 요구했죠. 이걸 배분 요구 안 했죠. 이거와 이게 맞는지를 꼭 확인해야 돼요. 근데 배분 요구를 했으니까 이 전영숙이하고 안승순이가는 아, 전영숙이하고 조한보미 같은 경우는 배분에 참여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보면 이천십팔 년 삼월 구일 날 배분 요구를 했고 확정일자는 이천구 년 칠월 이십일이에요. 이천구 년 삼월 십이일이니까 이 사람들은 <clears throat> 배분 절차에서 확정일자 이에 의해서 한번 보시면 여기서 예상 배당표를 간단하게 짜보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 <clears throat> 예, 그 근, 이 가압류 채권자가 이 사람보다 빠를 수는 없죠. 말소기준 권리. 왜냐하면 이 말소기준 권리 같은 압류가 있네. 압류가 이월 십사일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보다 빠르지 않으니까 이 사람은 다 대항력인데 이 사람은 뭐냐면 이 세금은 압류 갖고 하는 게 아니라 이 법정기일 갖고 하는 거죠. 법정기를 보니까 지금 가장 빠른 것이 뭐냐면 이와 같이 <clears throat> 법정기일이 수원시청 이천칠 년 일월 이십구일이에요. 근데 이게 보면 어, 삼백, 한 사백만 원 정도 되죠. 이건 당해세라고 볼 수가 있죠. 사백만 원 정도 갖고 이게 자, 자지되는 게 있는데 수원시청에서 공매를 위임했는데 금액이 얼마냐면 삼십구억이에요. 삼십구억. 그런데 이 법정기일은 얼마냐? 이천칠 년 일월 이십구일이죠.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이 임차인 확정일자가 이거보다 빠를 수 있겠냐 이게. 이 삼십구억이면 얘기할 필요가 없죠. 이 세금이 다 가져가는 거예요. 근데 임차인한테는 뭐가 있느냐? 하나의 히든카드가 있어요. 특별우선 채권이 있죠. 최우선 변제. 그럼 최우선 변제금이 뭘 갖고 기준을 따지냐? 여기에 보면 <clears throat> 근저당권자가 담보물권이 아니죠. 어? 더 이상 담보물권이 없는 거예요, 여기. 그럼 뭘 갖고 따지냐? 임차인이 확정일자 갖고 따지는데 확정일자 갖고 이거보다 우선할 수가 없으니까 뭘 갖고 따지냐? 이런 경우는 현행법상 <clears throat> 이런 <clears throat> 요 확정일자 갖고 세후, 최우선 변제를 계산해야 되지만 어차피 이 사람들은 확정일자 갖고는 우, 우선해서 변제받지만 최우선 변제만 현행법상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최우선 변제는 얼마 가느냐? 이 수원 같은 경우는 우리가 과밀억제권이죠. 과밀억제권은 최우선 변제 얼마 받는가는 제가 아, 그 현행법상 얼마인가는 제가 책을 좀 찾아볼게요. 어? 제가 이제 그 지금 현행법상 얼마가 되냐? 이 부분은 백팔십삼 페이지죠? 우리 선생님이 같은 경우가 참 좋으신 분이야. 이걸 또 이, 여러분들은 찾는, 찾는데 그냥 가만히 보고 있죠. 근데 이제 저기는 이제 보면 이렇게 이게 지금 백팔십삼 쪽은요, 이 상가예요. 가르쳐 주려면 주택을 가르쳐 줘야지. <laughs> 상가를 가르쳐 주면 저를 두 번, 백칠십 쪽에 있죠? 백칠십 쪽. 저를 두 번을 이제 곤란하게 만드는 거예요. 칭찬까지 해놓고 막. 그러니까 제가 안경을 쓰면 가까운 게 안 보여가지고 안경을 좀 벗었습니다. 보면 현행법상 과밀억제권 같은 경우는 얼마냐? 일억 이하일 때 삼천사백이에요. 음, 수도권 과밀억제권이니까 <clears throat> 여기는 일억 이하일 때 삼천사백이다. 이천십팔 년 구월 십팔일부터 이천십팔 년 구월 십팔일부터 그러니까 지금은 이천십팔 년 뭐 십일월 달이게 당연하게 일억 이하일 때 삼천사백이니까 이거는 <clears throat> 이거는 주택가의 이분의 일 범위 내에서 삼천사백. 또 이 사람도 어 지금 이 두 사람이 배분 요구한 거죠? 이 사람하고 이 사람? 전, 그렇죠? 배분 요구 하고 안승순이 아 이렇게 이렇게 했구나. 이렇게 했죠? 그러면 이 사람은 인수해야 되는 거예요. 삼천오백 원. 두 사람이 배분 요구하고 배분 요구 없자. 이, 이 사람이 삼천사백, 이천 사람은 이천오백밖에 안 되는 삼천사백 줄까요? 이천오백밖에 안 주죠? 이 사람 다 받는 거죠. 그럼 여기서 얼마를 인수해야 돼요? 오천에서 삼천사백을 빼면 얼마요? 천육백. 어우, 그 계산이 됩니까? 아, 자, 좀 웃자고 하는 거니까. 어? 아, 자, 천육백을 인수해야 돼. 요거 인수죠? 요걸 또 인, 사야죠? 얼마야? 삼천오백에서 천육백을 더하기 하면 얼마야? 얼마? 그쵸. 그 정도 계산은 나와야죠. 치, 아직 치매 나이도 아닌데 오천백만 원을 인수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목사님 아셨어요? 예? 오천백 인수해야 돼요. 그리고 플러스 알파 상이 있죠? 상장. 이게 집이 날 컸어요. 그 수리비, 집 수선비를 한 칠천 정도는 생각해야 돼요. 이건 상이 아니라 마이너스 상이죠. 이게 살 때는 항상 지금 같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칠천만 원 갖고 수리가 될, 잘 안 될 것 같다. 칠천, 팔천 정도 생각. 여기서는 오천백을 인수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하죠? 빼도 박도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등기부에 이 그 저당권부 채권이 없을 때는 배당 시점으로 소액임차인 중에 지금 현재 지금 이제 인제 낙찰 받으면 십일월 달이니까 이천십팔 년 구월 십팔 일 이후부터 현재까지 일억 이하의 삼천사백을 주택가액의 이변을 보면 최우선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지금처럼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게 사실은 아 그래도 어, 이 거래가 잘 되는 지역이에요. 여기 내가 이제 내려가서 다 물건까지 다 보고 갔다 온 거거든요. 또 제 제자분도 한 두 번이나 갔다 오고. 그래서 이걸 입찰 들어가려는데, 이건 이제 이걸 갖다 한번 입찰 들어갈 때 어떻게 하냐. 입찰도 한번 들어가 보죠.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예, 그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응? 음식 장만 한 김에 이제 그 뭐 가지도 잡고 뭐 하는 거지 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입찰 또 들어갔어. 입찰 들어갈 때에는 어떻게 하냐. 바로 <clears throat> 받고 여기서 지금 입찰 기간입니다. 왜냐면 입찰 기간이 언제냐? 이천십일 년 십이월 십이일부터 열 시부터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사일이니까 지금 현재죠. 오늘이 바로 이천십일, 십팔 년 십일월 십이일 하고도 오후 아홉 시, 아, 여덟 시 오십, 오십사 분이네. 오십사 분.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삼 일 동안 입찰 기간 준다는 거는 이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아니라 새벽 영 시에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 입찰. 직장인들이 공매를 좋아하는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죠. 한번 여러분 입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보니까 이게 이제 평당 얼마에 가느냐 하면 이게, 이게 평당 얼마 정도 가죠? 응? 아, 평당 육백오십 정도 이 가죠. 육백오십만 원 정도. 그러면 이게 몇 평이냐면, 아, 백이십칠 점, 백이십칠 점 오니까 이 백이십칠 점 오면은 얼마냐면은 백이십칠 점 오 곱하기 영 점 삼공이오 하면 삼십팔 점 오죠. 삼십팔 점 오면 계산하면 이게 얼마 정도 나오냐면 삼십팔 점 오 곱하기 육백오십만 원 정도면 한 지금 이억 오천 정도 가죠. 그럼 이억 오천만 원인데 이거에 낙찰 받으면 여기다가 얼마 플러스 된다 그랬어요, 내가? 아까 오천백만 원 쓰죠? 거기다가 집수리비 한 칠천 정도 잡아야 된다 그랬죠? 그러면 이게 얼마가 되겠어요? 이억 한 육천 정도 되죠? 응? 이억 육천이 이 집수리 때문에. 응? 지금은 이제 그럼 이거 입찰 들어가면 안 되죠? 응? <laughs> 이거는 공개 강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예, 우리가 노출 안 시키느냐고 아, 그 낮게 얘기한 거예요. 여기 이제 육백오십만 원 정도 더 가겠죠? 어, 이걸 또 다른 우리가 입찰 들어갈 건데 또 다른 사람이 입찰 들어가면 안 되죠? 어쨌든 오늘은 그 시세를 아, 가격을 <clears throat> 여기서 그냥 일억 삼천오백 연습하는 거니까 진짜 입찰 들어가면 내일 입찰 들어갈 거지 여러분 모르게 입찰서를 집어넣는 거죠. 오늘은 연습이니까 낮은 금액으로. 여러분이 이제 요거 믿고 여기다가 몇십만 원 또 더 쓰면은 떨어지겠죠? 한번 해보죠. <clears throat> 이렇게 입찰을 누르면 입찰에 참여하게 되는 거죠. 입찰을 누르게 되면 여기 제가 이제 그 요번에는 여러분 잘 보이게끔 이렇게 입찰을 누르게 되면 다시 해볼게요. X치고 요 상태에서 입찰을 요, 요 상태에서 입찰을 누르게 되면 다시 앞으로 가보죠. 죽은 사람 소원도 드는데 뭐 이거 못 떨어지면 안 되지, 그죠? 어, 그죠? 자, 입찰을 이렇게 누른단 말이죠. 누르게 되면 이게 문자 뜨죠? 예, 주의해라는 얘기죠. 확인 누르면 이와 같이 <coughs> 입찰 정보 확인 및 준, 준수 규칙 동의 이런 게 나와요. 그럼 여기 전화번호하고 나오고 다 오죠. 인적사항이 나오고 그러면 수정사항에 체크를 하고 또 이 공고문 확인도 했다고. 이건 일, 공매 공고문이니까 읽어보라는 얘기예요. 누르고 입찰 참가 규칙에 동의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항에 확인했습니다. 체크를 한 다음에 입찰 다음 단계를 누르게 되면 <clears throat> 이렇게 입찰서 작성 및 제출이 나와요. <clears throat> 그러면 본인이 입찰할 때는 여기를 누르면 되고 대리 입찰할 때는 여기, 공동 입찰할 때는 여기 선택하면 돼요.
여기 입찰 금액은 아, 이천 그 십삼 년도인가요? 이천십사 년도 일월 달부터인가 이게 최저가의 십 퍼센트 쓰도록 돼 있어요. 그 이전에는 매수 신청가의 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이 잘못하면, 잘못 쓰면 실수하니까 어떻게 하냐. <clears throat> 여러분 머리 쓰지 마세요. 네, 요거 누르면 되죠. 그냥 보증 계산하면 자동으로 계산하는 거예요. 머리 쓰지 마세요. 애쓰지 마세요. 애쓸 기운이 있으면 다 안 됐어요. 요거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그 입찰 금액을 확인하면 자동으로, 아, 내가 요거는 이제 입찰 금액을, 입찰 금액을 누르는 거예요. 금액을. 그러면 제가 일억 삼천육백이 쓴다 그랬죠? 일억 삼천육백사십만 구천 팔, 아, 팔십 원 이렇게 한번 넣어보죠. 예, 좀 팔십 원이니까 좀, 어, 지우고 공공. 음, 그러면 일억 삼천육백사십만 구천 원 되죠? 여러분은 여기다 어떻게 해서 낙찰 받고 싶으면 팔백 원만 더 쓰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놓고 보증금을 이렇게 눌, 납부하면 이렇게 바로 뜨죠. 어디에? 요거는 요저, 요거에, 요거에 십 퍼센트면은, 아, 국법이 적용을 받는 거. 요거에, 요거에 십 퍼센트면 국법. 아, 요거에 십 퍼센트면 국법. 이거에 십 퍼센트면 신법. 지금은 이렇게 요걸 누르니까 어떻게? 천, 요거에 십, 최저가의 십 퍼센트죠. 이게 이제 공매도, 아, 경매처럼 최저가의 십 퍼센트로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납부 총, 총 금액을 확인을 누르면 납부할 금액이 이게 뜬단 말이죠. <clears throat> 그리고 보증금 납부 계좌는 현금이고 보증금 납부 계좌를 선택하는 거예요. 이 입찰 보증금 납부를 가상계좌를 신한은행 다 여러 여기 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은행이 선택하는 거예요. 신한은행을 이렇게 선택을 하면 여기다가 <clears throat> 선택하면 이 가상계좌가 신한은행으로 뜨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떨어졌을 때 돈을 돌려받을 수 있는 환불 계좌를 이렇게 선택하는 거예요. 선택하고 이거는 잔금 납부할 가상계좌예요. 누르고 이 전자송달이라는 건 내가 매각 결정을 온비드에서 바로 교부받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그냥 내비두고 현장에 가서 받고 싶으면 이 현장 누르면 돼요. 그럴 필요가 없죠. 아, 이렇게 누른 다음에 에, 각 모든 상에 숙지했다고 하고 입찰서를 제출하면 이렇게 공인인증서로 본인 확인을 하는 거죠. <clears throat> 확인을 누르면 확인을 누르고 인증사무를 이렇게 체크를 하면, 그래서 인증사무를 <clears throat> 이렇게 체크를 하면, 아, 인증암호를 이렇게 놓고 확인을 누르면 입찰에 참여하게 되는 거죠. 여기를 하게 되면 입찰서가 제출했다는 걸 확인을 누른 다음에 이렇게 누르면 여기에 가상계좌가 딱 뜨죠. 여기 보면 어, 이 천삼백삼십구만 칠천백 원을, 백 원을 어디다 가냐. 가상계좌가 음, 여기에 보면 이 가상 여기 떴죠. 요 가상계좌 입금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입금시키기 전에 입금, 요 계좌를 적어놔야죠. 요거를. 어? 근데 갖고 보면 그걸 안 하고 그냥 바로 어떻게 하냐. <clears throat> 그냥 나의 입찰 내역 확인 이렇게 누르고 끝나버렸어. 그러면 이게 미납으로 돼 있죠. 미납이 뭐죠? 입찰보증금을 납부해야 돼요. 그럴 때, 그리고 내가, 어? 가상계좌를 잊어버렸어. 가상계좌를. 그럼 어떻게 해서? 그냥 긴장하지 말고요. 그 자리에서 바로 나의 입찰 내역을, 나의 온비드를 누르면 돼요. 누르게 되면 내가 방금에 여기 지금 아직 입찰 결과를 발표하지 않았으니 여기 뜨죠. 그리고 보증금 미납 나오죠. 그럼 요거를 누르, 누르게 되면 입찰 내역이 떠요. 여기, 여기를 확인하면은 가상, 여기 이 물건이 아, 현황이 나오고, 요번에는 이제 앞에 상세 정보를 누르게 되면 우측